안녕하세요. 찬드라 여행 채널입니다. 이번 영상은 부산광역시 동래구 명장동에 있는 명장공원 입구에서 출발하여 공원을 품고 있는 옥봉산의 숲속 둘레길을 한 바퀴 돌아서 원점회귀한 영상입니다. 우리는 도시철도 사 호선 명장역에서 약 십오 분 정도를 걸어서 명장공원 입구까지 왔고, 오늘 여기에서 걸은 거리는 숲길만 약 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명장 정수장 뒤편 도로변에 명동초등학교가 있고, 명동초등학교 옆 골목길을 따라서 금불사 가는 길로 올라갑니다. 금불사 입구에서 왼편에 명장공원 입구가 있습니다. 명장공원은 옥봉산 자락 소나무 숲이 좋은 곳에 무장애 데크길과 쉼터, 운동시설 등이 잘 갖추어진 곳이네요. 우리는 무장애 데크길을 따라 위로 올라갑니다. 여기서 데크길은 끝나고 돌아서 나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데크길이 끝나는 지점에 조금 아래에 산길로 들어가는 입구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둘레길이 시작됩니다. 우리는 오늘 정상으로는 가지 않고 산허리를 한 바퀴 돌아서 원점회귀할 것입니다. 여기 교차로에서 왼편 길은 정상 가는 길이고 오른편 길은 명장 배수장 가는 길입니다. 우리는 가운데 길로 직진합니다.
가다가 왼편에 고갯마루로 올라가는 길이 있어 올라가 봅니다. 우리는 고갯마루에서 내려와서 앞으로 이어지는 산길을 따라 계속 걸어갑니다. 또다시 산 위로 올라가는 갈림길이 나오지만 우리는 계속 오른편 길로 걸어갑니다. 여기는 이쪽 산 줄기의 끝 부근입니다. 여기서 아래쪽 아파트가 있는 곳으로 내려갈 수는 있지만 급경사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왼편으로 돌아서 산줄기를 따라 올라갑니다. 처음에는 약간 경사길이지만 올라가면 산줄기를 따라서 걷기 좋은 길이 나옵니다. 여기는 이쪽 산줄기에서 제일 높은 곳이고요. 이제부터는 약간 내리막길입니다. 앞쪽 소나무 뒤편에 보이는 산이 옥봉산 정상입니다. 여기는 우리가 올 때 잠시 올라와 보았던 고갯마루 쉼터입니다. 왼쪽 계단길은 옥봉산 정상으로 가는 길 같고요. 우리는 오른편 길로 갑니다. 가다가 오른편으로 내려가는 길이 가끔씩 있지만 우리는 왼편 길로 계속 갑니다.
알고 보니 아래쪽에도 숲길이 하나 더 있었네요. 우리는 여기서 아래쪽 숲길로 합류하기 위해서 오른편 길로 내려갑니다. 아래쪽 숲길과 합류하였고요. 앞으로 계속 나아갑니다. 이제 명장공원의 무장애 데크길이 보이네요. 무장애 데크길에 진입했고요. 우리는 데크길을 따라 출발지인 명장공원의 입구로 내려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